응? 어? 와, 상남자다, 녹턴. 타워로 들어갔어. 잡았어.
오늘 엘몽이의 역할이 제일 중요해. 알아?
근데 에피님이 그랬잖아. 서폿이 제일 중요하다고.
서포터 중요하긴 하지.
아니 왜 top이야?
아니, 이제 사람들 다 오면 정하려고.
저 top 가요?
나
아, 오셨군요.
아, 오랜만이에요, 다들.
오랜만입니다. 제가 요즘에 롤 영상 자주 보다가 최근에 좀 하고 싶어갖고 시작했거든요. 9연패 하다가 어제 혼자 했는데 딱 한 번 이겼음.
걱정 마세요. 선생님 왔습니다.
아, 롤 1타 강사 선생님 오셨네.
부하 누누인가? 이름이?
안녕.
누누와 윌럼프.
왔군요.
어,
야, 오랜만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누누.
이제 5명이 다 모였으니까 라인을 정해야 돼, 우리.
어?
저는 남는 데 갈게요.
뭐였지? 서퍼도 오른다.
아무데나 터트릴 수 있습니다.
<laughs>
맡겨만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난 정글 가겠어, 그러면. 알아서.
나 미드 간다 그럼?
난 뭐하지?
아니, 내가 미드 갈 거야.
어디가?
내가 미드 갈 거야.
오,
들어보니까 오른하고 볼리베어하고 안 좋은
귀여워.
어.
사이인가 봐.
아, 형제.
어,
볼리베어가
형제.
형제야.
내가 볼베한테 만들어주는데 안 만들어줬어.
음.
그러다 삐지네 씹새끼.
유나님 하잉.
안 만들어줬어.
덩치는 산만해가지고 씨.
<laughs>
아, 저희 가위 나왔다, 가위.
미드 애니비아인가?
어우, 나 혼자 이거.
4명을 업어야 돼요.
씨.
야, 하체 부러지겠다, 야. <laughs>
왼팔에 한 명, 오른팔에 한 명, 등에 한 명, 머리에 한 명.
아, 깨형만으로도 힘든데?
오케이.
<laughs>
미드가 그웬이야? 아 그웬이 top이겠구나.
게이씨 때리는 중. 게이씨 겁나 때리는 중.
뭐지 씨발?
<laughs>
난 여기 있는데?
이거.
저 녀석이야, 게이씨?
기다려봐.
<laughs>
그 녀석의 머리를 찢어버리면 되는 건가?
개피야 개피! 개피야!
아, 좀만 기다려.
오 존나 아파 씨.
우리 홀은 찍혔는데?
나 궁 있는데 여기 와서 호응 한번 해주실?
어, 나 갈게, 나 갈게.
일단 점멸 나랑 똑같아가지고 없거든 점멸.
나 여기쯤 갔을 때 쓸게, 여기쯤 갔을 때. 슬슬, 준비, go go go.
슬슬.
너 또 개필 때 꼭 때려주세요.
너 죽었니?
이발 존나 아파!
<laughs> 어, 이 새끼 반갈죽 당했어!
아, 오케이, 그
<laughs>
안돼. 라인이 좆돼버렸어.
그래 보인다, 야.
지옥 <laughs> 형성.
그래 보인다, 야.
어!
<laughs> 위에서 계속 비명 들리는데.
안녕.
이상하다. 우린 되게 평화로운데.
케인은 top 가는 게 맞나 보다. top을 저렇게 재미있게 하는 사람 별로 없을 텐데.
<laughs>
<laughs> 미드
<laughs>
요거.
잘 봐준 거 맞지, 미드?
헉, 오케이.
나 아파. 나 아파.
됐어, 됐어, 가. 게이씨 한번 해줘. 한번 넣어줘, 여기.
어?
가는 거야? 좋았어.
야, 나! 야, 그거!
아, 이상한데? 지금이야!
<laughs> 야, 그거! 내 거 아니었냐고!
이상한 노짜 주시는 나. 네, 숨어있다.
나 간다. 나 집 갔다가 거길로 걸로 텔 탄다.
간다.
가자!
가자.
여기, 여기, 여기. 하나 더, 그치? 다 개피.
찢어.
난 집 가야지.
찢어.
나이스.
나이스.
top은 top만의 싸움을 하면 된다.
콜라곰씨 미드 지켜주십시오. <laughs> 미드가 털립니다. <laughs> 저 롬이 계속 다니니까.
어,
깨지겠다.
<laughs> 아니 콜라곰씨.
뭐, 뭐 어쩌라고.
아야, 야. 아이고, 아파라. 아, 진짜 못 먹었네, 저거. 뭐하냐?
아 뭐야?
뭐잉?
죽나? 없는데? 어? 잡았다.
나이스.
와.
오, 뭐야.
오, 이 자식.
이력 없다.
어?
보이지 않는데.
저희는 이제 올라가.
으악!
응? 어? 와, 상남자다, 녹턴. 타워로 들어갔어. 잡았어. 아, 상남자다. 이게 상남자야.
와, 저 새끼 사람인가? 밀어, 미드 밀어!
미드 밀어.
와, 개 아깝다.
밑에 왔다.
살려줘.
밑에 제드 왔다.
오케이, 오케이. 쟤들 잡을만한데?
으악. 으악, 찢어. 찢어.
죽나요? 저 죽나요? 미안해요! <laughs>
뭐지?
겹쳐서 내 공이 딴 사람한테 갔어.
뭐야? 나 왜 이렇게 커졌어 갑자기?
어, 잠깐만.
아, 룰루궁을 <laughs> 형이 받았네.
지가 왔어.
<laughs> 어라.
뒤지라고 이 새끼가.
네가 날 죽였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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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날 죽였어.
지랄하지 마. 나는 널 죽인 적이 없다.
그만해. 집 먹어?
올라온다.
잡아먹어? 잡아먹어?
아, 잠깐만.
빙다?
가실?
빙다?
온다? 가실?
한번 해봐. 한번 해?
빙다?
가자, 가자.
잠깐만.
어, 뭐야, 넌 뭐야? 쟤 풀 빻어.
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
아니 말하는 거야, 말하는 거야. <laughs> 말하는 아니
<laughs>
아니, 가는 도중에
신호가 어떻게 된 거야?
아니 뭐야? 아니 말만 해.
나
나 진짜 R 누르면 바로 들어갈 수 있어. <laughs>
원딜이 이렇게 앞에 있다니.
뺏겼다, 뺏겼다.
아니, 싸움하자, 그냥. 싸움 보죠?
나 여기 뭐야 이거?
빙다.
그런 컷.
그거 잡으면 돼. 다 잡으면 돼.
오우 씨.
아이야. 괜찮아, 괜찮아.
저 서폿 맞아?
아, 저거, 제라스가 딜포터라.
나 순간 뜨끔했어.
<laughs>
<laughs> 서포 맞아.
그냥 윌라드라 보면 돼, 윌라드. 하면 돼.
미드 뚫어!
가는 중, 가는 중.
아, 개피. 아깝다, 저거. 나이스! 잡았다. 그치.
간다.
불 끄고 뛰시나?
지금 간다고? 나 여기 있는데?
녹였어. 아, 녹였어.
좋았어.
찢어.
정글
어?
쏘는 거 모르나 보다.
뭐야?
데미지가 엄청 세서.
아, 대포, 아, 대포 강타.
이거 억제기 밀러 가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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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제라스, 여기 제라스. 제라스.
알았어? 당장 가.
나이스! 제대로다. 잡았다, 이거.
오, 나이스.
그렇지.
나이스. 일로 와, 이 자식아.
아, 저거 못 맞나? 날라가! 좋지!
야.
나이스. 이거, 잡나? 저거 잡으면 끝나긴 했는데.
어, 찢어.
<laughs>
가자, 끝나. 나이스.
아, 끝! 끝.
맞다.
와, 녹턴 첫 데뷔를 이렇게 하다니.
와,
아, 손가락 아파.
와, 처음으로 이겼다.
이겼다.
<laughs>
손가락 아파. <laughs>